요게, 요게 ZF 어, 팔, 팔 단 미션입니다. BMW 오 시리즈 에프 텐 그 ZF 팔 단 모델들이 좀 그런 현상이 많이 있어요. 충격이 그렇게 세지 않으면 뭐 누가 운전했지? 한번 타보고 가볼까 그럼?
아, 한번
어, 한, 한 바퀴만 돌아볼게. 차량을 바꿔 탔습니다. <laughs> 짠! 이렇게 바뀌는 거 없나?
쭉 함께 해주세요.
짠! <laughs> 아, 이거는 아까는 이제 BMW 그 ZF 팔 단이었고, 이거는 아우디에 들어있는 ZF 팔 단입니다. 제트에프라는 회사가 변속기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어, 웬만한 독일차에 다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고, 비엠더블유는 거의 전차종 다 ZF 변속기를 쓰고 있고, 아우디는 이제 일부 차종만 그 제트에프를 쓰고 있어요. 아우디 같은 경우 디젤 모델은 거의 다 이제 디에스지, 그 다음 편에 우리가 찍을 건데 디에스지 변속기를 쓰고 있고, 가솔린 모델은 ZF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비엠더블유에 들어가는 ZF 팔 단이나 아우디에 들어가는 ZF 팔 단이나 원리는 같아요. 근데 이제 아우디는 사륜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우디에 특화되게 사륜으로 돼 있고, 제트에프는 기본적으로 이제 후륜으로 돼 있습니다. BMW ZF 팔 단은 부품이 좀 많이 있어서 그 이제 시장에도 부품 구하기가 쉬-, 쉬운데, 아우디 ZF 팔 단은 부품 공급이 안 돼요. 그래서 수리하는데 상당히 애-, 애로사항이 있고, 아우디 서비스 센터에서 그냥 변속기 어셈블리로만 공급을 해가지고 그게 뭐 천오백만 원인가. 다행히 근데 저희는 이제 그 미션을 어셈블리를 좀 갖고 있는 게 좀 있어가지고 수리를 할 때 그냥 그, 그 미션을 분해해가지고 이식을 하는 형태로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도 지금 이제 수리를 마치고 지금 시운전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딱 ZF 팔 단이 BMW 거하고 아우디 거 두 대가 이렇게 현장에서 나왔네요.
음,
이 차는 지금 시운전을 해봤는데 약간 오 단, 육 단에서 좀 변속 충격이 좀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학습으로 잡힐 수도 있어요. 수리하고 나서 이렇게 발생되는 충격은 학습으로 잡힐 수도 있고, 학습으로 이제 보정이 안 되면 그 밸브바디 쪽을 다시 뭐 수리를 한다거나 교환을 해본다거나 이제 그런 순, 순서대로 갑니다.
학습에 의해서 잡힌다는 건 뭐예요?
아까처럼 이렇게 이제 변속 타이밍, 변속 해줄 때 클러치에 넣어주는 그 압력값을 보정해 주는 거예요.
아, 차가 알아서 컴퓨터가요?
예, 예, 예.
어,
현재 그 클러치 상태에 맞게끔 압력을 보정해 주는 거예요.
음, 음.
에이아이 기능이죠. 근데 오래전부터 이 기능은 있었어요. 차에서 어, 이 기능이 적용된 게 이천 년대 중반 정도? 그래서 처음에 이 기능이 차에 적용이 됐을 때 미션 수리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좀 힘들었던 게, 뭔가 변속 충격이 있어서 다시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시운전 하면은 증상이 사라지고, 그래서 이게 미션 문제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막, 전에는 이제 보정 기능이 없으니까 문제가 없으면 한 번에 딱 완치가 되고, 문제가 있으면 바로 증상이 나오고 그랬거든요.
음.
보정 기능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증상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작업자로 하여금 혼란을 좀 줬었는데, 지금은 우리도 그 기능에 많이 적응이 됐죠.
음.
이게 이제 클러치 이제 학습으로 이제 보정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다, 아니면 이거는 우리가 뭔가 다시 좀 손을 봐야 되는 수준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작업자가 먼저 운전을 해보고 좀 이제 애매하다 그러면 내가 다시 이렇게 시운전을 좀 해보는 거예요.
음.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육 단에서 오 단. 움찔하지.
네.
예.
쿵 또.
예. 이게, 이게 그 육, 오 단 충격이 있는 거지? 어, 충격이 좀 세다. 이거 밸브바디는 어떻게 했어? 아, 그래? 이거는 뭔가 바디, 바디 쪽을 다시 한번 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알았어. 들어갈게. 이거는 학습으로 잡힐 수준이 아니야. 음, 밸브바디를 다른 걸로 교환해 보거나 뭔가 좀 다, 다른 조치를 취해 봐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수리하고도 뭐 대부분의 증상이 개선은 되는데, 이렇게 이제 단수 하나에서 뭔가 걸린다거나 뭔가 이제 이렇게 문제가 발견이 됐을 때는 다시 이제 또 뭔가 이렇게 조정을 하거나 다, 다른 걸 교환하는 그런 작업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은 수리 시간을 딱 어느 시점에 끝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이제 변수들이 좀 발생을 하니까 이 상태에서 차를 출고시킬 수는 없잖아요. 오늘 예를 들어서 오늘 출고 날짜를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증상이 있으면 이거를 이제 증상을 개선시켜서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간들이 이렇게 이제 필요한 거죠. 제가 정확한 시간을 알려드리지 못하는 게 좀 저도 죄송하기는 한데, 이게 현장 사정상 또 어쩔 수가 없는 상황들이 있어가지고. ZF 팔 단 변속기가 진짜 광범위하게 사용이 돼요. 어, 뭐 bmw 거의 전차종, 그 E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그거 말, 그거 제외하고, 어, 지금 bmw 일 시리즈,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육 시리즈, 칠 시리즈, 요즘 팔 시리즈도 나온 것 같은데? 뭐 X, 엑스 원, 엑스 쓰리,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뭐 다 전차종이 다 ZF 지금 팔 단을 현재 사용하고 있고, 그 전 모델은 이제 육 단, ZF 육 단이었죠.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정말 제트에프의 충성 고객이고, 비엠더블유가 제트에프의 가장 큰 고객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우디 뭐 에이 포, 에이 식스, 에이 세븐, 에이 팔 이제 그런 차들 중에서 가솔린 모델, 가솔린 사륜 모델은 다 ZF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폭스바겐에서도 일부 사용해요. 폭스바겐, 어, 페이톤, 폭스바겐에서는 페이톤하고 요즘 신형 투아렉, 아우디에서 이제 큐 세븐 모델, 투아렉이랑 같은 모델이죠. 포르쉐 카이엔, 이런 이제 같은 플랫폼 쓰는 차들 다 ZF 팔 단 사용하고요. 롤스로이스, 마세라티, 뭐 기블리 같은 모델들 다 ZF 팔 단 사용합니다. 벤틀리 음, 다 ZF 모델이에요. 요즘에는 지프사의 그랜드 체로키도 ZF 팔 단 들어가고요.
음.
최근에 그 도요타에서 스바루라는 차가, 스바루? 아, 스바루 아니고 수프라. 예, 수프라 옛날 모델을 다시 부활시켜 가지고 최신 수프라가 나왔어요. 되게 멋있더라고. 근데 거기에도 ZF 팔 단 미션을 썼더라고요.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사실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에 후륜 베이스 미션이 없었어요. 그래서 왜 제너시스 쿠페랑 초창기 에쿠스 나왔을 때 ZF 육 단 변속기를 가져다가 사용을 했는데, 제트에프에서는 내심 이제 육 단 변속기 개발해주면서 팔 단 변속기도 사용해줄 줄 기대는, 기대를 좀 했었나 봐. 근데 현대에서 자체 개발을 해버린 거야. 후륜, 후륜 팔속을.
음.
그래서 지금 전 모델이 다 이제 현대에서 자체 제작한 팔 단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현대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음, 다른 내노로 하는 독일 차들, 독일 메이커들도 변속기 개발하는 게 어려워서 다 이렇게 제트에프에서 아웃소싱해서 쓰고 있는데, 현대는 직접 개발해서 어, 불량률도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ZF 팔 단 못지않은 그런 퀄리티로. 옆에 제너시스가 있네요. <laughs> 음. 팔 단, 팔 단 미션, ZF 팔 단 미션 이제 분해되어 있는 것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요게 ZF 팔, 팔 단 미션입니다. 요건 지금 다 분해해서 케이스만 지금 남겨져 있는데, 어.
쭉 함께 해주세요. 쭉 함께 해주세요.
아, 여, 여기 한번 클로즈업 해줄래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모델명이 여기 팔, 팔 에이치피 오십 제트라고 써 있을 거예요. 그래서 팔 에이치피라는 게 팔 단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오십이라는 거는 이 미션의 이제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육 에이치피는 육 단, 팔 에이치피는 팔 단, 이제 그렇게 구분을 합니다.
음.
여기가 이제 차량 하부 쪽이고, 여기가 이제 차량 후면, 여기가 이제 전면 쪽이에요. 여기, 여기 이 부분하고 엔진 쪽하고 이제 붙는 거고요. 이쪽하고 이쪽에서 이제 뒷바퀴 쪽으로 가는 거고, 여기에 이제 메카트로닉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다 분해해 가지고 이렇게 다 안에가 텅텅 비어 있는데, 이 안쪽으로 클러치들이 들어가요. 케이스는 특별히 크랙 가거나 문제가 있지 않으면 케이스는 그대로 사용해요. 내부에 있는 이제 클러치라든지 디스크, 뭐 실링 그런 것들 교환해주고, 메카트로닉도 문제가 되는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라든지 다른 그런 피스톤 같은 것들 교환해서 그렇게 이제 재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요게 이제 ZF 팔 단 그 분해해 놓은 모습이고, 요게 조립하면 이렇게 이제 하나의 통으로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분해해 놓은 도면인데 이 안에 클러치들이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서부터 A 클러치, B 클러치, C 클러치, D 클러치, E 클러치, 이제 그런 클러치들이 들어가, 들어가서 지금 다 분해가 안 된 상태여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게 이제 그런 클러치들이에요. 이렇게 이제 웨이브 스프링이 들어가고, 여기 steel, steel plate, 그 다음에 여기 이제 friction 마찰재 플레이트, 이런 것들이 이렇게 좀 그을린 거거든요, 색깔이. 그래서 이런 플레이트도 교환해주고, 또 보면 이런 실링들이 있어요. 피스톤 실링들이 이렇게 이제 딱딱하게 이제 경화가 됩니다. 이 피스톤이 섭동하면서 클러치를 이렇게 눌러주는데, 압이 이쪽으로 새면은 압이 제대로 클러치를 눌러주지 못하니까 클러치가 서로 슬립하면서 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피스톤 자체에 실링이 이렇게 입혀져 있는, 어떤 경우는 이제 힘을 많이 받아서 안쪽에 이 피스톤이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지금 다 분해한 건 아니에요. 여기 보면 이제 이런 캐리어들, 아까 제가 윙 소리 난다고 말씀드렸죠. 후진할 때. 여기 이제 이런 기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기어 사이사이에서 어떤 그런 간극이, 간극이 제대로 안 맞았다거나 뭔가 가공이, 가공에 좀 문제가 있을 때 그런 이제 소음이 이제 발생이 되는 겁니다. 요게 이제 썬기어고, 요게 이제 피니언 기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돌아갈 때 그런 소음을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금색깔로 된 반지, 금반지처럼 생긴 이런, 이런 부싱들도 동으로 돼 있어서 이런 이제 부분하고 저 그 와셔가 맞물려서 돌아가는데, 이 워셔가 그 달거든요. 예, 달면 요 사이에서 유압이 셀 수도 있고, 요, 요 사이에서 어떤 이음이 또 생기기 때문에 이런 워셔들도 다 빼가지고 이제 교환을 해줍니다. 이런, 이런 데들도 참 다 이렇게 지금 이게 마모가 돼 있는 거예요. 계속 섭동을 하면서 이런 스크래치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교환해주고, 그래서 분해해 보면 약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부품은 이제, 이제 교환을 해주고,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부품은 다시 재사용이 가능한 그런 부품들입니다. 이런 뭐 케이스나 이런 것들은 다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깨끗이 세척해서 어, 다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부품은 깨끗이 세척 후, 그리고 이제 필터. 필터가 어디 있을까? <laughs> 아, 여기 있네. 이거는 ZF 건 아니고 이거는 벤츠 건데, 어, 이건 벤츠 구 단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트에프도 이런 비슷한 방식으로 나와요. 요즘엔 오일 팬에 이렇게 필터가 내장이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 플라스틱 오일 팬을 교환하면은 이 필터까지 자동으로 교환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미션 수리할 때 기본적으로 오일 팬하고 필터는 제가 교환을 해주고, 이 플라스틱 필터 처음 나온 게 아마 ZF 육 단에서 처음 개발돼서 나온 걸 거예요. 지금은 다른 브랜드들도 다 그 필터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 앞에서 마무리를 할까?
네, 그 오늘, 오늘은 여러분에게 그 ZF 팔 단 변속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어, 컨텐츠와 다른 변속기 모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정 오, 지금까지 삼정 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 야, 오래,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된다. <laughs> 미션 하나 개발하는데 조 단위가 들어간대요. 근데 현대는 변속기 전 라인을 다 가지고 있어. 전륜 자동, 자동 변속기, 후륜 자동 변속기, 디에스지, 습식, 건식, 씨브이티 다, 다 가지고 있어요. 한 완성차 메이커에서 그렇게 변속기 전 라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현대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서. 지금 ZF 차량 오늘 하는 날인데 갑자기 현대를 내가 지금 현대 화이팅. 사실 수입차 때문에, 수입차 정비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는 차주분, 차주분들한테 그냥 저는 국산차를 타시라고 많이
현재 수입차 오토미션 정비회사 대표님의 <laughs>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솔직한 심경 고백.